의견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의견이, 의견이 없으시면 이천이십일 년 회계연도 사업계획 및 예산안 승인의 건은 원안대로 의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정기총회에 상정된 안건은 모두 마쳤습니다. 아, 사업계획 및 예산을 위해서 준비하신 우리 유승현 사무국장님, 또 사무국 우리 팀장님들 박수 한번 주시죠. 올해 추진 전략에도 나와 있지만, 나와 있겠지만 작년에 저희가 용역을 했던 지속가능 발전 목표 수립의 용역을 마무리 짓고, 어, 올해는 새롭게 행정에서 어, 안양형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용역을 나갈 겁니다. 그동안 저희 지속협에서는 어, 발맞춰서 시민교육을 함께 하려고 추진 전략을 세웠습니다. 작년에는 어, 서른한 개 동을 찾아가는 우리 저희 위원분들 주축으로 된 안양 환경교육 네트워크에서 서른한 개 동을 찾아가는 교육, 기후대응 교육을 마쳤습니다. 아, 시민들도 원하고 있더라고요. 이런 교육을 왜 안 하는지. 아, 저희 위원들, 강사님들 너무나 고생하셨고요. 앞으로도 그런 시민교육을 위해서 저희는 사무국 기획사업과 또 우리 위원님들의 정책사업, 실천사업을 함께 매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저 회장님, 요 가방하고 그, 그 좀 선물에 대해서 우리 저 줌으로 들어오신 분들한테 전부 다 한번 소개 좀.
네. 아, 네. 아, 이렇게 정기총회가 이렇게 되다 보니까 제가 일어서도 되나?
네, 일어서요.
네. 이게 대면으로 해서 드려야 되는데 저희가 에코백을 준비했습니다. 예, 이게 저희 모델이 누가 한 분 모셔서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예, 위촉장도 있고요. 예, 사무국에 오셔서 저희 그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알아야 될 부분들이니까요. 와서 오셔서 어, 찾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건 에코백이고요. 예, 저희가 예, 예.
위원분들한테 다 하나씩 드리는 거죠?
위원분들 다 드리고요. 저희가 한 십오 년 전부터 계속 손수건 사용, 지구를 위한 손수건 사용을 계속 해왔었거든요. 아, 이건 꾸준히 저희 지속협에서 하고 있는 행사입니다. 아, 오셔서들 위원님들 같이 함께 한번 참여해서 다 수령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쁘죠?
예.
네.
이거.
줌에서만 다 보시나요? 여기 계신 분들 잘 안 보시는데.
달력도 또.
<laughs> 네. 이건 에스디지 지속가능 발전 목표 열일곱 개 목표를 저희가 매월 네, 할 수 있는 일월에는 기아 해결, 네, 이월에는 평화, 정의, 강력한 제도, 어, 또 삼월에는 깨끗한 물과 위생, 성평등 관련된 열일곱 가지 유엔에서 지정한 에스디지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올해 내년에 안양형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열일곱에서 열 개든 몇 개든 수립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는 꼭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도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요거는 다 오시면 다 이렇게 지참해서 가지고 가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청 육 층 사무국 알려주시면 시청 육 층 사무국.
네? 네, 저희 사무국은 안양시청 육, 육 층, 예, 육 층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시청에 오실 일 있으면 언제든지 오셔서 사무국에 들려서 따뜻한 차 한 잔과 사무국의 마음을 같이 높여갈 수 있는 온도의 온도를 같이 맞춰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예, 우리 사무국장님께서 마무리 해주시겠습니다.
네, 위원님들께 공지사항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초 계획 순서로는 정기총회 후 각 분과별로 위원장 주재로 회의를 개최하여 부위원장, 동무 선출과 회의 일정을 논의하는 자리를 마련해왔지만 최근 코로나십구 어려운 실정을 감안하여 향후 따로 일정을 잡아서 각 분과별로 회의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위원님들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 또 한 가지는 조금 전에 그 상회장께서 보여드렸던 기념품들을 저희 사무국에 다 비치하고 있습니다. 위원님들 시간 나시는 대로 사무국을 방문하셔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입석장 또 시간을 필요하신 분들을 연락해 주시도록 바랍니다. 위원님들 회의 성공리와 관심을 바랍니다. 그럼 이상으로 이천이십 년도 성과보고 및 제이십삼 차 정기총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위원님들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단체 사진 찍을 때 뒤에 화면을 좀 띄워주시면, 예, 예.
나가지 마시라고 아니에요.
나가지 말라고. 줌에서 빠져나오고.
지금 나가시지 마시고 기념 촬영하고 마지막에 손 좀 흔들어주시면 그림 조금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십시오.
지금 참석하신 위원님들은 나오실 때 어, 지금 나눠드린 에코백을 좀 들고 나오시겠어요?
위원님들 앞으로 나오세요.
네.
위원님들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회장님 또 아, 사진 찍으면 상관없어.
위원님들
안 나오고.
있을까봐.
이거, 이걸 여기서 이렇게 차례. 일로 오세요. 빨리 오세요.
민수, 민수, 민수 의원님, 이거 나오는 거 아니지, 지금? 안 나오죠? 저 얘기해도 되죠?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뒤에는 백을 이렇게 메고요. 앞에는 스카프를 들고.
스카프를 들고도 되고, 걸어도 되고. 회장님, 회장님, 보이고 안 되세요. 자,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네. 이렇게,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자, 예. 그래서 들고 싶으신 걸로. 회장님, 공동회장님, 아, 상회장님 가운데. 저기, 김상남 위원님.
요, 요, 여기서
위원님, 제가 찍을 테니까
자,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우선 하나 찍고.
이쪽에 계신 분들이 얼굴이 안 나오는
자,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찍으신 분들이 얼굴이 안 나오는
네, 저 막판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사무국이 이번에 새로운 사무국장 십 주년인데요. 네, 다음에 더 인사드릴게요. 저희 저기 방주단 그 상회장님께서 자, 지, 저희가 지속협 하면 화이팅 한번 해주시겠습니다.
회장님이 네, 같이 지속해서 다 같이 화이팅. 네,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 아니, 너무 빨리, 너무 빨리. 시작하면 하세요. 자, 자, 회장님.
안양 지속가능 발전협의회
아, 회장님, 회장님 때문에 다시 찍겠어요. 네, 한 번만 더 크게. 안양 지수, 네, 자, 시작.
지속협
화이팅! 마지막 크게 시작.
지속협
화이팅! 네, 자, 진짜 마지막 찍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사랑한다고.
<laughs>
그 말은 안 나오네. 그 말은 안 돼. 안 되나 보네.
손가락질하고 나가시면
예.